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두 번째 한미 정상회담이 이십구일 오후 apec 정상회의 개최지인 경북 경주에서 열립니다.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을 국립경주박물관에서 맞이할 예정입니다. 양국 정상과 정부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오찬을 겸한 한미 정상회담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이날 회담은 지난 팔월 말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첫 정상회담 이후 약 두 달 만입니다. 관세 협상의 경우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금 운용 방안 및 수익 배분 문제 등을 두고 양국이 장기간 교착 상태를 이어가는 와중에 정상 간 논의를 통해 이견을 좁힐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지만 대통령실 내에서는 양국의 입장차가 첨예한 만큼 당장 이번 회담을 계기로 최종 합의에 도달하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신중론에 무게가 실린 모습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 이날 이 대통령과 회담한 뒤 이튿날인 삼십일에는 세계가 주목하는 빅 이벤트인 미중 정상회담에 나섭니다. 이 자리에서 두 정상이 무역 협상과 관련해 어떤 대화를 나누느냐에 따라 세계 경제 질서도 막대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 회담 결과에 귀추가 주목됩니다.